우리 성도님들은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16년도 새해를 맞이하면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표를 주제로 계속해서 매주일마다 이 믿음의 삶에 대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이 되어서 이 악하고 패역한 세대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 믿음의 삶의 이 비결을 배우고 있습니다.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는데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 있죠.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저는 제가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이 사도 바울에 대한 말씀들을 읽으면서 특별히 사도행전에서 이 사도 바울의 그 사역의 이 행전들을 보면서 너 얼마나 이 마음에 감동이 되어지고 나도 바울처럼 살고 싶다, 이런 사모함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영어 이름을 폴이라고 이렇게 지었습니다. 물론 사도 바울의 그 외모가 키가 작고 대머리였다는 사실이 또 저하고 좀 이게 따뜻한 마음으로 느껴졌습니다. 예. 어쨌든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참 하나님께서 많은 사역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엄청난 시험과 환난이 이 바울의 생에 있었음에도 이 바울은 절대로 그 환난과 시험에 낙심하거나 실망하거나 좌절하거나 또 주저앉지 아니하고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뤘습니다. 정말 이 바울은 오늘 이 디모데 후서를 통해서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고 있어요. 또 이 바울은 자기의 믿음을 한번 돌아보면서 어떤 면에서 보면 감옥에서 씁쓸히 정말 외롭고 힘들고 어려운 그런 투쟁을 하면서 이제 오늘 아니면 내일 이 세상을 떠날지도 모르는 그런 참담한 환경 가운데 있었지만은 이 바울은 자기가 정말 그 주님의 나라에서 받을 그 상을 바라보면서 디모데후서 4장 6절로 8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관제와 같이 벌써 내가 부음이 되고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웠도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켰다. 이제 후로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의의 면류관을 예비해 주시고 이제 나는 그 영원한 천국에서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상을 받게 될 것에 대한 그 감동이 그의 그 마음 가운데 흘러넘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이 세상을 떠날 때 참 이렇게 그 주의 나라를 사모하면서 참 하나님 앞에 나 믿음 다 지켰어, 난 정말 멋지게 나 신앙생활 했어, 그러면서 그 주님을 맞이할 수 있다면 이거보다 더한 행복함, 이거보다 더한 성공이 어디 있겠습니까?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믿음을 소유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바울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면 첫째, 복음을 확실하게 알아야 됩니다. 이 사도 바울은 자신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님께서 계시로 깨닫게 해주신 이 복음을 확실히 알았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을 확실히 깨달아야만 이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은 은혜로 말미암는 이 구원이라는 사실을 아주 확실히 깨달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복음이 뭐냐? 예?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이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는데, 이 복음은 십자가로 구원을 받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영접할 때 어떤 죄도 사함받을 뿐 아니라 그 예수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이 확실한 이 은혜, 은혜로 말미암는 이 구원, 이것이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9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 뜻과 영원한 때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그래서 이 복음의 핵심을 두 단어로 대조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하나는 행위, 하나는 은혜예요. 그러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 심판, 지옥의 형벌에서 구원하신 것은 결단코 나의 의, 인간의 의, 인간의 행위로 인해서 그 모든 심판과 형벌에서 건짐을 받는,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절대로 인간의 행위나 인간의 의로 구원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십자가의 은혜로 인간에게 구원의 길이 열려졌어. 바로 그 예수를 믿을 때 그 은혜로 구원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이 복음의 핵심을 아는 거예요. 아, 예수로 구원을 받는 거구나. 예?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로 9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닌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구원을 받은 것이, 아, 내가 잘나서, 내가 노력해서, 내가 뭔가 정말 의롭게 살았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고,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내가 구원을 받게 된 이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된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만 믿으면 죄인이 의롭게 돼서 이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된다고 하는 이 놀라운 진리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이 복음을 깨달아야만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겁니다. 이 복음이 위대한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16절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면, 그래서 어떤 죄인도 예수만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이게 놀라운 복음의 능력입니다. 할렐루야. 어떤 사람도 누구든지 할 것 없이 예수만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이 사실은 바울은 확실하게 깨닫게 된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 놀라운 복음, 이 복음은 하나님의 영원하신 선택과 부르심으로 말미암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9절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한 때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우리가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며 택정함을 입어 부르심을 받은 것이 주님의 주권적인 계획이 있었다는 이 사실을 확실히 깨닫게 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예수를 믿었다라고 하는 것도 알고 보니까 하나님이 이미 다 예정 가운데 주님이 택정해 주신 사람들, 바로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셔서 때가 돼서 예수를 믿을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다는 거야. 이것을 깨달은 거야. 이것을. 예? 여러분, 사도행전 16장에 보면은 이제 사도 바울이 성령의 강권적인 인도하심을 받고 마게도냐로 이제 선교하러 갑니다. 원래 아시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는데 성령께서 막으셨다고 그랬어요. 그 기도하는데 환상 가운데 마게도냐라는 사람이 손을 손짓하며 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그러는. 그래서 이제 유럽 선교가 이제 시작이 된 거죠. 그래서 이 마케도니아 첫 성인 이 빌립보에 도착했는데 그날 아침에 이제 기도하러 강가에 나가게 됐습니다. 거기에 여자들이 모였어요. 그곳에 가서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곳에 가서 이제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복음을 전하는데 거기에 루디아라고 하는 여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14절 말씀 보면은 그랬어요. 두아디라 성의 자주장사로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들었는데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청종하게 하신지라. 그러니까 그 루디아의 마음이 열려져서 그 말씀을 아주 쫑깃 이 귀를 곤두세우고 말씀을 청종할 수 있게 해주신 것도 주님의 은혜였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씀을 듣는데 마음문이 열려져서 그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는 게 은혜라니까요. 예?
여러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있지만 말씀이 어떤 때는 잘 안 들려올 때가 있어요. 근데 어떤 경우는 그 말씀이 내 심령에 아주 쏙쏙 들어오는 거야. 예? 그것은 성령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 가운데 이 루디아의 마음문을 하나님이 열어주셨고, 그 다음에 말씀을 청종케 해서 복음을 받아들임으로 이 여자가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이 루디아의 집에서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럽 선교가 열려지게 됐는데, 자 보세요. 이렇게 루디아가 구원을 받게 된 것도 바로 하나님의 선택하심과 부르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거예요. 이 바울은 이 사실에 대해서 엄청난 이 감동과 감격이 있었던 거예요. 자기는 정말 예수를 안 믿던 사람이요, 아니 안 믿는 정도가 아니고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교회를 핍박하면서 정말 자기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그러한 그 죄인 중에 괴수인 자기를 우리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고 때가 돼서 정말 자신이 예수를 믿고 이렇게 하나님을 전할 수 있게 된 것은 하나님이 이미 창세전에 자기를 선택해 주셨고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자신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깨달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에게 정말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흔들림이 없었어요. 여러분, 이 복음을 확실히 경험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졌다는 것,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바로 복음을 깨달을 뿐 아니라 이 깨달은 복음을 전하면서 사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깨닫고 난 후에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서 생명을 바쳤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사도행전 9장 19절 22절 보면 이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이제 예수를 믿은 거예요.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만 해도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 부르는 사람을 잔해하던 자가 아니냐.
아니, 여기 온 것도 저희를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그러니까 사울이라고 그러면 아주 유명했습니다. 핍박하는 자로. 저 사람 저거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하는 사람 아니야. 아주 동네에 소문이 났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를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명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굴복시키니라. 그러니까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이 바울은 정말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나도 유대인으로서 율법사요, 난 바리새인이요, 나 정말 열심히 하나님 믿었어요. 근데 난 예수 믿는 것은 잘못된 거라고 알고 그것이 하나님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내가 예수님을 만났는데 그 예수님이 진짜 그리스도시요 메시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들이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하면서 정말 이 복음을 전하기를 주저하지 않았다니까요. 여러분, 복음을 확실히 깨닫고 복음을 전파하는 자가 된 거, 이 복음 전하는 자의 삶은 믿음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복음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돼야 돼요. 내가 사업을 해도 이 사업이 복음 전하는데 온전히 쓰임을 받는 것, 내가 공부를 해도 이 공부하는 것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져야 돼요. 내가 어떤 일을 해도 나의 모든 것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데 쓰여져야 그 인생이 가장 가치 있고 보람된 인생이 된다니까요. 그거보다 더한 축복은 없는 거예요. 왜? 복음이 전해져야 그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요. 그런 많은 영혼을 살리는 일, 이거보다 더 축복된 일이 어디 있으며, 이거보다 더 시급한 일이 어디 있으며, 이거보다 더 중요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바울은 이 복음을 깨닫고 난 다음부터 이거구나, 예. 이 영적으로 눈이 열려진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가진 모든 지식과 모든 받은 은사와 능력을 전부 이 복음 전하는데 다 쏟아부을 수 있었어요. 여러분, 복음을 위해서 모든 걸 다 쏟아붓고 살 수 있다는 건 축복입니다. 나의 시간과 나의 가지고 있는 모든 달란트를 전부 복음을 전하는 데 쓰여지고 있다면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이 만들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복음 전하는 것보다 더 귀한 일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세 번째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12절 말씀 보면, 이를 인하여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나의 의뢰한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나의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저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여러분 보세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엄청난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가 구체적으로 고린도후서 11장 23절에 보면 자신이 복음 전하면서 정말 감옥에 갇히는데 감옥에 갇히는 수가 점점 더해져서 이 감옥 생활을 참 오랫동안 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예? 매도 수없이 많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습니다. 매를 맞는데 태장으로 3번 맞았습니다. 이 태장은요, 이 납 같은 것이 이 채찍에 달려가지고 내리치면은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장을 맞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로마 시민에게는 사실 이 태장은 안 때렸다고 그래요. 그래서 원래 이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근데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그걸 모르고 이 태장을 3번씩이나 맞고요. 39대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이나 맞았습니다. 이 돌에 맞아가지고 다 죽었는데 사람들이 버려가지고 거기서 기적같이 일어나서 살기도 하고요. 배가 3번이나 파손됐습니다. 뭐 상상할 수 없는 이런 고난을 당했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런 고난을 당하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바울이 흔들리지 않고 이렇게 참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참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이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었을까? 예? 그것은 첫째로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바로 하나님을 분명히 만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는 조상적부터 그는 벌써 이 율법을 공부하면서 이미 하나님을 알았죠. 그런데 성자 예수님은 전혀 몰랐어요. 근데 다메섹 도상에서 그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주여, 뉘시나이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메시아라는 이 사실을 확실하게 경험했어요. 그리고 아나니아란 제자를 통해서 안수기도를 받는데 성령을 충만하게 받으면서 성령으로 거듭나는 성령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되죠. 그래서 이 바울은 주님을 확실히 만나고 나니까 그 능력의 하나님이 항상 내 곁에 계시다는 이 사실을 믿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의 인생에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환난과 고난이 닥쳐와도 하나님 살아계시다. 하나님 분명히 살아계시고 그분은 분명히 내 곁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주님을 확실히 믿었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환난을 극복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참 오늘날 보면요, 우리 한국의 기독교 인구수가 점점 줄어들어 가고 있다고 그래요. 예. 그 전에 막 뭐 1000만 명이다 막 그랬는데 기독교 인구수가 점점 줄어가고 있대요. 그 이유가 뭐냐? 이 교회들이 문제가 많이 생겨져서 이 목사들의 비리라든지 크리스찬들의 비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실망하면서 야, 그냥 천주교로 가야 되겠다. 야, 어떤 사람은 또 절로 간대요. 절로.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저는 그런 이야기들을 들을 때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은 비본질적인 모습들을 보면서 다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다. 진짜 하나님을 만난다면 목사 아니라 선교사 아니라 크리스찬들이 누가 실망스러운 그런 모습을 보인다 하더라도 왜 내가 주를 떠나? 예? 하나님을 모르면 결국은 비본질적인 것 때문에 걸려 넘어져서 교회를 떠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만나면 절대로 어떤 상황 가운데서 흔들릴 수 없어요. 예? 칼이 목에 들어와도 부인할 수 없고, 정말 어떠한 안 좋은 모습을 보여도 내가 그런 것 때문에 내 마음이 흔들릴 수 없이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할 뿐 아니라 더욱더 주를 가까이 하고 더 잘 믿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환난을 당하면 당할수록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더 불이 붙게 돼 있어요. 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게 되어, 바로 사도 바울의 모습. 여러분, 바울이 어떻게 이런 엄청난 고난을 당하면서도 그렇게 흔들림 없이 항상 기뻐하고 항상 감사하고 항상 그렇게 기도하면서 자기 신앙을 지킬 수 있냐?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확실히 경험해야 돼요. 저는 제가 탈북자들을 위한 TD나 또 이렇게 외국에 나가서 또 외국 사람들 대상으로 한 TD나 또 이 미국에서 하는 TD나 할 것 없이 제가 진단을 해보면요, 참 많은 사람들이 교회는 다니는데요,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 너무 많아.
오늘 밤 이 세상 떠나면 천국 갈 확신이 없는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조금만 문제가 생기면 금방 그냥 교회를 떠나는 거죠. 그냥 하나님 떠나는 거죠. 왜? 하나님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만일 사도 바울이 이걸 직업으로 했다면은 어떻게 선교 사역을 할 수 있겠습니까? 바울과 같이 동역을 했던 사람들조차도 다 바울을 떠나는 판에 이렇게 엄청난 시험과 환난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요동치 않는 믿음을 갖게 된 것, 하나님을 확실히 만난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마지막 때일수록 진짜 복음을 확실히 체험하고 예수가 누구신지 정말 그 복음을 확실히 깨닫고 하나님을 분명하게 만나야 요동치 않는 반석 같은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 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바울은 디모데후서 4장 7절로 8절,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어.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어. 바울은 자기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는 이 사실 때문에 이것을 확실히 믿었어요. 내가 이제 얼마나 있으면은 그 네로의 칼에 맞아 순교하게 되겠지만 그 즉시로 주의 품에 안기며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그 놀라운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을 준비해놓고 기다리실 그 주님을 사모하면서 바로 그는 기쁨으로 임종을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이 복음을 확실히 깨닫고 정말 이 복음을 전하면서 사는 삶, 그때 당하는 이 고난은 정말 힘들고 육신적으로는 어렵지만 하나님의 위로와 상급과 영광이 큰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때로는 자랑스러울 때가 있어요. 얼마나 사업하기가 힘들고 얼마나 정말 세상에서 참 일하는 것이 힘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귀한 물질을 선교하는 일을 위해서 드려지고 그 몸된 교회를 위해서 그렇게 육신으로 은사로 헌신하면서 섬기는 그런 아름다운 성도들의 모습, 또 성도님들이 눈물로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그 중보기도, 그 희생, 봉사, 이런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다 상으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믿음 시리즈를 마치면서 정말 우리는 주님 오실 날에 가까운 이때에 아차하는 순간 나는 세상에 빠져서 허송세월하는 그런 삶이 되어질 수밖에 없다는 이 분명한 사실을 기억하시고 철저히 복음을 깨닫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날마다 만나며 바로 내가 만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어느 때든지 기쁨으로 자랑하고 증거하고, 때로는 복음 전하다가 주의 일을 하다가 당하는 고난을 기쁨으로 감수하면서 하늘에서 받을 그 상을 바라보며 날마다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